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물권법 목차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. 나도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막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이나 서울에 사는 사람이나 지방에 사는 사람들 막 집을 살려고 상가를 살려고 가게를 살려고 막 평생을 다 보내잖아요. 근데 법을 먼저 알아야 돼요. 저도 잘 모르거든요. 그 물권법이거든요. 물권법. 물권이라는 것은 사람에서 물건이 배타적인 지배권이 있어요. 물권법은 대한민국 물권법은 이제 두 가지를 처음에 나눌 수 있어요. 물권법 총론하고 두 번째 물권법 각론이 있어요. 물권법 총론은 물권 전체의 총괄적 원리를 이제 고찰을 하는 거예요. 두 번째 물권법 각론, 이게 좀 한 건데 네 가지를 공부해야 돼요. 첫 번째 점유권. 예를 들어서 이거 물권 점유를 가지고 있는 거 자기 어떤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. 점유권. 두 번째 소유권. 소유권이라는 것은 보통 부동산에 관련될 때 사용하죠. 첫 번째 점유권, 두 번째 소유권. 세 번째가 용익물권. 용익물권은 뭘 사용할 수 있는 권리 같은 건데 이것도 또 세 가지로 나눠요. 지상권, 지역권, 전세권. 지상권은 어떤 땅이 있다고 하면 땅을 소유하지 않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권리예요. 지상 그걸. 지역권도 그 비슷한 거예요. 어떤 지역을 사용할 수 있는 거. 전세권도 소유권은 없는데 전세 온다, 전세로 산다고 하잖아요. 어떤 보증금을 주고 어떤 일정 기간 살 수 있는 전세권이라는 거죠. 네 번째가 담보물권. 담보물권은 유치권, 질권, 저당권이 있어요. 담보물권. 유치권 하잖아요. 공사 같은 거 할 때 예를 들어서 돈을 못 받으면 유치권 설정, 법원에다가 뭐 그것도 제출하면 유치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돈을 돌려받을 때까지 뭐 공사대금 같은 거 했는데, 그리고 질권. 질권은 뭐든 세탁소 같은 거에서 세탁부를 맡겼는데 돈을 받을 때까지 물건을 돌려주지 않은 거, 그 질권이라고. 저당권. 예를 들어서 금반지 같은 거나 무슨 돈을 빌릴 때 담보로, 아, 내가 이 반지를 돈을 50만 원, 10만 원, 100만 원 빌릴게. 내가 이자 몇 프로 줄게. 그 다음에 돈을 돌려받는 거죠. 만약 못 갚으면 이걸 이제 처분한다는 거죠. 그 다시 한번요. 물권법. 물권법은 물권법 총론하고 각론이 있는데 두 가지로 나눴고, 물권법 각론은 또 여섯 가지가, 네 가지가 있어요. 점유권. 1번 점유권. 이걸 점유한다고 하잖아요. 아, 내가 점유하고 가지고 있는 거, 소유하고 있는 거죠. 배타적이고로. 두 번째 소유권. 소유권은 보통 부동산에 보통 많이 표현은 말이죠. 세 번째는 용익물권. 뭘 사용할 수 있는 권리 같은 건데 지상권, 지역권, 전세권. 지하 용익물권. 근데 그 세 가지가 아니라 지상권. 소유권이 없는데 사용할 수 있는 권리예요. 그러니까 무슨 지역권, 어떤 지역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. 전세권은 전세권. 뭐 보증금을 주고 일정 기간 사용할 수 있는 전세권. 네 번째가 담보물권. 담보물권 뭐예요? 유치권, 질권, 저당권. 유치권 알잖아. 유치권, 질권, 저당권. 다시 이제 반복해서 마무리할게요. 물권법 총론하고 각론인데 각론은 네 가지. 점유권, 소유권, 용익물권, 용익물권, 지상권, 지역권, 전세권. 네 번째 담보물권은 유치권, 질권, 저당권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